개그맨 이동윤 등 40명, 250억 폰지 사기 혐의로 검찰 송치. 개그맨 이동윤 등 40명이 250억 폰지 사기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다. 서울 서초경찰서는 A중고 자동차 판매회사 유모 대표와 개그맨 이동윤 등 일당 40명을 사기 등 혐의로 지난 10월 31일 서울중앙지검에 불구속 송치했다. 이들은 피해자 797명으로부터 받은 자동차 리스 보증금 249억 원을 돌려주지 않고 잠적한 혐의를 받아 검찰에 넘겨졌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직급별로 수수료를 차등 지급하며 신규 고객의 보증금으로 기존 고객들의 원금을 돌려막는 폰지 사기, 돌려막기, 다단계 금융사기 방식을 이용했다. 피해자들의 보증금은 기존 고객들에게 내주는 방식으로 사용돼 기소 전 몰수 조치가 어려웠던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2020년 해당 중고차 업체에서 모델 겸 중고차 딜러로 활동한 이동윤은 올해 1월 너튜브 채널 차나두와 인터뷰를 통해 폰지 사기 연루와 관련 저를 믿고 계약해준 모든 분들께 정말 죄송하다. 방송 일만 하다 보니 회사 시스템이나 차량에 대해 잘 몰랐다. 회사의 자본적인 건 전혀 모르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무런 피해 사례가 없으니 잘 운영되고 있구나 생각했다. 고 해명했다. 2월 방송된 MBC 실화탐사대에 출연해서는 2천억 원대 중고차 사기 연루 의혹 관련 제가 핵심 이사였다는 말이 나오는데 회사 들어갔을 때 거기 있던 동갑내기가 이사였다. 저는 이런 거 필요 없다고 했는데 명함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사 직함이 생긴 거다. 실질적으로는 이사가 아니라 직원이다. 회사의 전반적인 수익 구조에 대해서 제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없다. 고객님들께 저 또한 너무나 죄송스러운 마음이라고 말한 바 있다.